안녕하세요. 오늘부터 2학기 성경 강의 내가 야곱입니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의 목적은요, 야곱이 어떻게 이스라엘로, 또 축복을 붙잡는 자가 어떻게 축복을 베푸는 자로 변화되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더 나아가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야곱을 알아야 할까요? 바로 이 야곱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도요, 이 야곱과 같은 이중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야곱은요, 굉장히 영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지만 동시에 야곱은 굉장히 세상적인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사용되기보다는요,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기가 원하는 그 복을 받기 위하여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DNA인데요. 이 DNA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유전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유전자 안에 부모와 자식이 담는 이유도 이 부모의 유전자를 자녀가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유전자 안에는 피부색이나 혈액형이나 키 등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범죄를 저질렀을 때 요즘에 유전자 감식을 해서도 그 사람을 측정해내듯이 이 유전자 안에는 그 사람의 특징을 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신앙인의 DNA가 있다면, 바로 신앙인의 DNA를 형상화한다면 바로 이런 모습일 거라는 거예요. 바로 이 DNA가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 보았듯이 이중 나선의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영혼의 DNA가 있다, 영적으로 우리 신앙인의 DNA가 어떠냐라고 한다면 이 두 개의 나선형처럼 영적인 갈망과 육적인 갈망이 이중 나선으로 꼬여있는 모양을 갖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DNA를 멀리서 바라보면 한 가닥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멀리서 바라보면 이 신앙인의 DNA는 축복이라는 하나의 가닥이죠. 우리는 이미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더 멀리서 이제 우리가 바라보면은 축복을 잡기 위해서 애쓰는 그 나의 삶의 이야기와 축복해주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이야기가 더 큰 이중 나선으로 여러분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 146편 5절에 있는 것처럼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오늘도 이 야곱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그리고 정말 우리가 신앙인이라면은 어떻게 변화되어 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커다란 전제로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하나님께서 왜 야곱을 버러지라고 부르셨는가? 그리고 이 야곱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졌는지를 우리가 이 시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 기록된 것처럼 이사야 41장 14절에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그래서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스라엘로 될 수 있었던 그 가장 근본 바탕에는 축복을 받고 싶은 야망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야곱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어? 거짓말하죠, 속이죠, 또 남의 것을 붙잡죠, 갈취하죠. 그러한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은 사람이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과 악함을 아셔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약함을 사용하시고 악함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아, 나의 의나 나의 선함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다만 그 야곱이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하여서 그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붙잡았던, 정말로 주님만을 의지했던 그러한 영적인 자세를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를 통해서 두 번째로 수단이에요. 그렇다면 이 야곱이 수단이 정당했냐 옳았냐? 결단코 성경에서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야망을 더 나아가서 자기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은 자였죠. 그러니까 어머니와 함께 모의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가 거짓말로 자기가 에서인 척 하면서 그 축복을 탈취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야곱은 엄청난 소득을 얻었을지는 모르지만 험난한 세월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47장 9절에 보면은요, 야곱이 노년에 그 애굽왕 바로 앞에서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쉬운 말로 제가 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라고 이 야곱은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복은 받았을지 모르지만 자기의 수단 방법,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방법으로 그것을 취하고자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환난과 연단과 그러한 하나님으로부터의 변화를 이루기 위하여서 많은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야곱은 아버지의 축복은 가로챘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아버지를 속였고 형 에서와 불화했고 그 두 자녀가 또 반목해서 서로 그 형이 동생을 죽일까봐 그 어머니 리브가는 그 야곱을 자기 친정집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그 삼촌 라반의 집에서요, 또 20년 동안이나 품삯을 받지 못하고 일했고요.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는 그 이후로 다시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아내를 얻었지만 그 두 아내가 서로 자녀를 낳으면서 시기 질투했고요. 자녀들은 자녀들까지 화목하지 못했고 심지어는 그 요셉은 형제들의 손에 팔려서 애굽에 끌려갔죠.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또다시 야곱이 심었던 것처럼 거짓을 아뢰어서 그 말년에 노년의 요셉을 만날 때까지 그 마음에 야곱에 있어서는 괴로움으로 그것이 남게 됩니다. 이것이 뭐냐? 바로 자기의 방법을 따라서 살려고 했던 야곱이 거둔 험악한 세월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신앙인이라면 항상 우리의 방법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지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서만 머물렀다면 어떻게 야곱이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정말로 여기에서 중요한 세 번째 단서가 있습니다. 이 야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 보면은 버러지 같은 너희 야곱아, 이 말의 의미는 야곱이 우리가 버러지인데 중심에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우리한테 야, 너 버러지야, 너 지렁이야, 벌레야 라고 말하면 얼마나 기분이 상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의 의미는요, 버러지 같은 야곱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이 뭐냐? 자기의 야망이나 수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요, 야곱의 생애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 축복을 얻기까지 분투한 야곱의 인내가 아니라 어찌 보면 지렁이 같은 야곱을 찾아주신 하나님의 인내를 증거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해서 이기잖아요. 하지만 이겨서 이스라엘은 이름을 얻지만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야곱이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져주신 거라는 거죠. 어떻게 피조물이 창조주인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 야곱의 붙잡음을 보고 그 갈망과 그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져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야곱의 삶 가운데는 그 험악한 세월 속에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도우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험악한 세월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야곱은 은혜를 구하는 자였다는 겁니다. 야곱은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부르는 자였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영적인 자세고 태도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깨달을 수 있는 건 야곱이 단순히 은혜를 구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야곱의 손을 들어주셨냐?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 22편 6절부터 8절 말씀에 보면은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 시편은 다윗의 고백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이 시편은 예수님의 시편이에요. 곧 예수님의 모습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담당하실 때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합니까? 너가 남은 구원하고 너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실 걸 그렇게 조롱을 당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곧 이 시편 말씀을 의지해서 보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을 벌레라고 칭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이 그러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버러지 같은 사람들을 귀히 여기시는 겁니다. 자신이 몸소 버러지가 되어보신 분이에요. 그래서 버러지 같은 야곱을 버러지보다 못한 나를 주님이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그 묵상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야곱이 닮은 점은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육적인 갈망, 영적인 갈망. 나는 어느 부분을 더 많이 닮았으며 내 안에 어떠한 갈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야곱이 험난한 세월을 살아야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삶 속에 험난한 세월은 언제였나요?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되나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자에게 임하나요? 과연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연약함에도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으신 체험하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혹시 잊고 지냈던 은혜가 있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개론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가 야곱의 출생부터 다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야곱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나고요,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축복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